안녕하세요, 잭 교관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어, 더블 스틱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어, 더블 스틱은 여러분들이 보통 어, 이러한 두 가지 스틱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을 더블 스틱이라고 하는데요. 어, 칼리에서 나온 어, 기술 중에 하나고요. 어, 요거는 올리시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를 어, 가지고 있는 스틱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어, 제 취향껏 약간 오 센티미터 정도 짧은 스틱을 사용하고 있지만 보통 일반적인 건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스틱, 그리고 이거보다 더 가볍고 얇은 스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X 스윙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어, 더블 스틱을 가지고 사용할 때 가장 기초적으로 하는 연습법 중에 하나인데, 양 어깨에 스틱을 올려놓고 정면을 본 상태에서 한 손을 먼저 X 스윙을 합니다. X자로 한다고 해서 X 스윙이 이렇게 다시 원위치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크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방향 전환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방향 전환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더블 스틱을 연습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다음 동작으로 해서 요게 좀 숙달이 되시면 한 손을 허리춤에 놓은 상태에서 이 정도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서 하나 X 스윙에 추가된 거는 손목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팔로 하는 스윙이고요. 요거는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하는 스윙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나 둘, 마지막엔 손목 스냅, 하나 둘, 손목 스냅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방향 바꿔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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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